출산 직후 90kg 그런데 지금은 모델급 미모? 한 장의 사진이 인터넷을 뒤흔들었다. 다정한 부부 사진 한 장이었지만 그 속에 담긴 변화는 상상을 초월했다. 턱선은 날렵하고 눈빛은 당당했다. 정말 출산 7개월 차 엄마가 맞아? 라는 의심이 들 정도로 놀라운 모습. 그 주인공은 바로 김다예였다. 나는 처음 그 사진을 보았을 때 한동안 시선을 떼지 못했다. 이건 단순한 다이어트가 아니었다. 이건 부활이었다. 세상의 수많은 편견과 고정관념을 스스로 깬 여자의 이야기. 그리고 그 곁을 조용히 지켜준 남편, 박수홍. 이 부부의 변화는 한 사람의 몸무게만이 아닌 두 사람의 인생 무게를 덜어낸 기적이었다. 지금부터 단순히 예뻐진 누군가의 이야기가 아닌 우리가 잊고 살았던 진짜 회복과 진짜 사랑의 이야기를 시작해보려 한다. 한때 연예계에서 착한 오빠로 통하던 방송인 박수홍. 그가 세상을 뒤흔든 가족 갈등과 법정 싸움을 딛고 새 인생의 주인공으로 거듭난 순간 곁에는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자신만의 싸움을 해낸 아내 김다예가 있었다. 최근 그녀의 변화가 또 한 번 세간의 눈길을 끌고 있다. 출산 7개월 만에 무려 30kg을 감량한 데 이어 추가 감량까지 선언하며 대한민국 다이어트 역사의 한 획을 긋고 있는 김다예. 이 부부의 이야기는 단순한 다이어트 성공담이 아닌 삶을 바꾸는 의지와 부부의 그리고 진정한 재기의 서사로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24일 박수홍은 덕분에 너무 재밌었다 홍 이라는 글과 함께 다정한 부부의 모습을 담은 사진을 SNS에 공개했다. 공개된 사진 속에는 여전히 소년 같은 미소를 머금은 박수홍과 살이 더욱 빠져 한층 또렷해진 이목구비로 시선을 사로잡는 김다예의 모습이 담겨 있었다. 김다예의 얼굴은 확연히 갸름해졌고 날카로운 턱선은 더 이상 출산 후 회복기라는 표현조차 무색하게 만들 정도였다. 출산 직후 90kg이었는데 지금은 30kg 넘게 빠졌어요. 본인이 진짜 많이 노력했어요. 라이브 방송 중 박수홍은 감탄을 감추지 못하며 이렇게 말했다. 단순한 자랑이 아니었다. 그는 이어 이 모든 변화는 다예가 스스로 만든 결과라며 진심이 담긴 박수를 보냈다. 김다예는 출산 이후 혼자만의 전쟁을 치렀다. 육아와 동시에 진행된 체중 감량은 말 그대로 고통의 연속이었다. 30kg을 감량한 지금도 그는 만족하지 않는다. 임신 전 몸으로 돌아가려면 10kg을 더 빼야 해요. 이미 달성한 것도 경이롭지만 목표를 향한 열정은 현재 진행형이다.
전문가들은 그녀의 체중 감량을 단순한 외모 변화로만 보지 않는다. 스포츠의학 전문의 이도현 박사는 출산 이후 7개월 내에 30kg 감량은 매우 드문 사례입니다. 특히 모유 수유, 수면 부족, 호르몬 불균형 등이 겹치는 시기에 이루어진 체중 조절이라는 점에서 그 의미가 깊습니다. 이는 단순한 체중 감량이 아니라 생활의 혁신에 가깝다고 봐야 합니다라고 설명했다. 실제로 김다예는 하루 2시간 이상의 유산소 운동, 탄수화물 절제 식단, 고단백 소식 중심의 식이요법을 병행했다. 무엇보다도 그녀의 성공에는 박수홍이라는 응원자가 큰 몫을 했다. 방송 중 박수홍은 다혜가 새벽에 운동 나가는 모습을 보면 내가 더 미안해진다며 건강하게 잘 살아야겠다는 다짐을 매일 새로 하게 된다고 말하기도 했다. 이러한 부부의 모습에 대중은 뜨거운 박수를 보내고 있다. SNS와 커뮤니티에는 정말 부러운 부부다. 다이어트도 대단하지만 서로를 아끼는 눈빛이 더 감동이다. 다이어트는 진짜 원업이다 등의 응원이 쏟아졌다. 팬들뿐만 아니라 전문가들 역시 이 부부의 건강한 공존에 주목하고 있다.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이은경 교수는 부부가 서로를 지지하고 신체적, 정신적 회복을 돕는다는 점에서 김다예, 박수홍 부부는 이상적인 관계의 표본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공적 생활이 많은 연예인 부부가 이런 긍정적인 파급력을 갖는 것은 매우 드문 경우입니다라고 평했다. 사실 이 모든 행복한 결말은 결코 순탄하게 찾아온 것이 아니었다. 박수홍은 친형의 횡령 사건으로 세상을 놀라게 한 인물이다. 그의 사생활이 온통 노출되고 가족 간의 치열한 법정 공방이 이어지는 동안 김다예는 그의 옆을 조용히 지켰다. 그리고 결국 박수홍을 지킨 여자라는 수식어가 따라붙기 시작했다. 그녀는 시험관 시술을 통해 어렵게 아이를 품었고 건강하지 못한 임신 기간을 거쳐 기적처럼 제이라는 이름의 딸을 낳았다. 당시 무려 90kg까지 증가한 체중과 정신적인 스트레스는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이었지만 김다예는 다시 일어났다. 2025년 현재 김다예는 육아맘이자 셀럽이자 다이어터로서 대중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다. 최근에는 라이브 쇼핑 방송에도 출연하며 활약 중이고 방송계 복귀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다. 엔터테인먼트 관계자는 김다예 이미지가 극복과 희망이라는 키워드로 연결되면서 다양한 브랜드에서 관심을 보이고 있다. 부부 동반 예능도 논의 중이다라고 전했다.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사랑이 있었다. 단순한 외모 변화 이상의 의미, 단순한 성공 이상의 도전. 김다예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또 한 번 세상을 놀라게 했다. 그리고 그 곁에는 늘 박수홍이 있었다.
가끔 너무 예뻐져서 깜짝 놀라요. 저 사람 정말 내 아내 맞나 싶을 정도로요. 박수홍의 이 말은 지금 이 부부가 얼마나 행복한지를 증명하는 단 하나의 문장일지도 모른다. 이제 대중은 궁금해한다. 다음은 무엇일까? 다이어트를 넘어선 삶의 재정비, 부부 예능으로 이어질 차기 행보, 혹은 제이와 함께한 가족 리얼리티까지. 김다예 인생 이막은 지금 시작되고 있다. 이처럼 사랑과 도전을 통해 완전히 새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 박수홍, 김다예 부부. 그녀의 놀라운 감량 스토리는 단순한 다이어트 그 이상이다. 진정한 회복과 응원의 서사로 기억될 이 이야기, 앞으로의 행보는 또 어떤 감동을 선사할까? 김다예는 단지 살을 뺀 것이 아니다. 그녀는 삶을 다시 디자인했고 출산 후 여성들에게 희망을, 가족에게는 기적을, 대중에게는 감탄을 안겨주었다. 그 옆에는 언제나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보는 박수홍이 있었다. 이 부부의 여정은 끝나지 않았다. 앞으로 어떤 길을 걸을지 또 어떤 이야기를 보여줄지 모두가 기대하고 있다. 다이어트를 넘어 인생을 바꾼 부부의 진짜 이야기는 지금부터다. 김다예의 다이어트 비결이 궁금하다면? 출산 후 30kg 감량, 그리고 그 이상의 감동이 기다리고 있다. 계속해서 이들의 놀라운 행보를 주목해주세요. 김다예 30kg 감량 출산 후 다이어트 성공 박수홍 김다예 사랑 제2맘의 도전 부부 리얼 스토리 희망의 아이콘 김다예.